매달 꾸준히 자녀에게 용돈을 보내는 것은 사랑의 표현이지만 그 금액은 우리 은퇴 자금에서 빠져나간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월 50만 원을 20해 동안 지원하면 단순 계산으로 1억 2천만 원이 소진되며 복리 효과를 고려하면 더 큰 금액이 손실됩니다. 이 돈이 연금저축펀드나 IRP 등 장기 투자 상품에 묶였더라면 안정적인 노후 수입으로 돌아오는 주요 자산이 되었을 것입니다. 연금저축펀드는 세액공제 혜택을 통해 절세와 자산 증대라는 두 가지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고, IRP는 추가 납입을 통해 노후 자금을 유연하게 확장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녀 부양과 노후 준비가 상호 보완적인 관계임을 이해하고 전체 자산 포트폴리오에서 현금 흐름을 어떻게 관리할지 전략을 세우는 것이 필수입니다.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목표 수익률과 리스크 수준을 명확히 설정하면 더욱 효과적인 재테크가 가능합니다. 자녀를 돕는 것 이상으로 나와 가족 전체의 미래를 지키는 현명한 재무 설계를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